제가 포장하는 법 궁금하시죠? 저는 이렇게 화장지를 뺑뺑뺑 돌려요. 음, 이게 포인트는 흙 가장자리는 이렇게 내부로 쌀 거니까 놔두고 가운데 이 부분 흙이 안 들어가 안 빠지게 화장지로 살짝 살짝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에 랩을 뺑뺑 돌릴 거예요. 어떻게? 잠시요. 이렇게 음, 랩을 뺑뺑, 소형 사이즈 랩이 있어요. 포장용 랩으로 뺑뺑뺑 돌리고 이렇게 하면 짜잔! <laughs> 흙이 한 방울도 안 떨어집니다. 그런 다음에 비닐로 이 잎을 싹 쌀 거예요. 그런 다음에 다시 음, 골판지나 또 저기 뭐지? 음, 하여튼 피피로 쌀 거예요. 자, 짜잔! 이렇게 어, 비닐 피피, 오피피, 오피피, 오피피 재질보다 조금 가벼운데요. 그걸로 싸서, 왜냐, 너무 두꺼운 걸로 싸면 이 이파리가 좀 처지기도 하고 어, 상처도 있고 또 너무 이렇게 해별로 가면 움직이면서 잎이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딱 요 정도만 이 사이즈에. 그리고 너무 쫄라매면 또 여기 이파리가 쌩쌩한 건 뚝 끊어져요. <laughs> 그래서 이 정도만 하고 밑에는 흙이 빠지지 않게 테이프를 한번 붙여줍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포장을 해가지고 박스에 움직이지 않게 고정해서 어, 신문지도 끼우고 골판지도 끼우고 보온팩도 넣고 해서 보냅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가니까 기다려주세요. 안녕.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테이프로 세 개씩 붙이고 이거 테이프로 붙여서 이렇게 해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기울어도 아, 어느 정도 움직이네. <laughs> 그거는 여기 가운데에 있다가 어, 신문지를 끼울 거예요. 신문지. 그래서 공간 확보를 할 거예요. 이거 여섯 개 들어가는 거 세트가 이 정도 들어가니까 어, 세 개 더 넣고 아홉 개 넣으면 한 박스 꽉 찰 것 같아요. 자, 신문 넣어볼게요. 이렇게 신문지를 화분 쪽에, 화분이 꽉 껴야 안 움직이고, 이 신문지를 해놓고 여기 잎사귀 있는데 거기를 딱 눌러버리면 잎사귀가 꺾일 수도 있고, 음, 거기가 안 좋으니까 다 여기까지 이렇게 하고 그 위에 뽁뽁이 넣고 안녕 잘까요 합니다. <laughs> 아, 자, 마지막 정리할게요. 자, 이렇게 여기. 자, 이번에는 바티누사 먼저 번에 일 번이었죠. 얘 포장하는 법을 또 달라요. 얘는 잎장이 옆으로 어, 화분보다 엄청 얇잖아요. 근데 저 잎장이 너무 짱짱해서 그냥 어, <clears throat> 기존에 포장하는 법으로 하면 얘 정말 작살 날 겁니다. 그래서 저거 <clears throat> 얘는 포장법을 달리 할게요. 일단 오늘도 지금도 한손 투어라 <laughs> 다시 이런 대품 팔면 포장이 너무 힘들어요. 자, 다시 나갈게요. 다시 이렇게 화분보다 화분의 두 배 정도 된 사이즈의 잎을 어떻게 포장해요? 손상되지 않게. 얘는 높이도 높고 넓이도 넓어요. 자, 다시 볼게요. 이렇게 뽁뽁이를 얘 길이만큼 옆으로 이렇게 좀 도톰하게 돌돌돌돌 말아요. 다행히 저쪽은 음, 잎이 없고 이쪽으로 잎이 쏠려 있어서 이쪽으로 사이즈에 맞게 하면서 자, 만들어가면서 만-, 포장해 볼게요.
어느 정도 잎사귀가 이렇게 포, 어, 받쳐줄 수 있게, 화분보다 더 기니까 <laughs> 더 넓으니까 이렇게 해서 잎사귀가 어느 정도 받쳐준 다음에 얘도 어, 더 이상 여기다 계속 하면 안 되니까 얘는 이렇게 어, 뽁뽁이로 이렇게 감싸줄 거예요. 이렇게 감싸주면서 다시 뽁뽁이를 한 번 더 만들고 그런 다음에 골판지를 대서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뺑뺑뺑뺑 돌려서 끼워줍니다. 그러면 이 속에 여기 제가 잎을 살짝 여기 안에다가 다시 집어넣고요. 이렇게 하면 음, 완성입니다. 그리고 밑에 또 들다가 푹 빠지면 이거 꺼내시다가 여기가 다 중간에 다 저기를 해놓긴 했지만 다시 밑에 어, 스카치 테이프, 우리 박스 테이프를 한 번 더 해서 밑에까지 안전하게 이거 이렇게 들을 때 빠지지 않게, 그리고 박스에 집어넣습니다. 밑에를 한번 보실까요? 화분은 요만한데 <laughs> 밑에 채운 게 이만하고, 자, 이제 테이프까지 다 붙였으니까 이렇게 들어도, 자, 이렇게 해도 한 바퀴 굴러서 뒤집어도 오, 이러다 쏟아지면 어쩌지? <laughs> 네, 이렇게 쏟아질 일은 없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에게 갑니다. 이 꽃은 아까부터 떨어져서 여기서 떨어질 때가 됐습니다. <laughs> 그래도 이거 뺄게요. 아예 뺄게요. 먼저 핀 꽃은 떨어지고 이렇게 떨어지고 가면서도 떨어질 수 있어요. 어, 나 꽃 다 떨어져서 왔어요. 그거는 음, 제 소관이 아닙니다. 꽃이 한꺼번에 우르르 피는 게 아니고 하나 피고 두 개 피고 우르르 피고 천천히 피고 빨리 피고. 그러니까 꽃 떨어졌어요. 그거는 그냥 다반사니까 꽃 떨어졌다고 저한테 <laughs> 문자 보내지는 말아주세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대품도 이렇게 포장을 합니다. 저 고생 많이 했어요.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두 개째 싸고 있는데 많이 할 거예요. <laughs> 걱정스럽네. <laughs> 자, 이렇게 포장해서 보내니까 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놓고 얘가 꽉 꽉 꽉 꽉 채워져서 더 이상 넣을 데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뽁뽁이 고정시키고 포장 완료합니다. 안녕. 이렇게 여기 뽁뽁이를 얌전히 놓고 뽁뽁이도 이렇게 여기 테이프 막아서 덮고 덮고 한 손 투어라. 자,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붙이면 이 뽁뽁이도 안 움직여요. 그런데 꽉 누르면 안 되니까 이 정도로 딱 하시고, 자, 이거 덮고 덮고 이렇게 덮어서, 자, 신선식품 딱지를 붙입니다. 그리고 저는 또 거기에 식물 딱지를 붙이고, 식물 던지거나 지지거나 던지지 말아주세요. 안전배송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포장 보냅니다. 자, 이렇게 신선식품 씨제이 택배 아저씨가, 씨제이 대한통운 아저씨가 이거 테이프로 주셨어요. 옆에서도 이렇게 저는 선물처럼 이렇게 싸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위에서도 보고 옆에서도 보고, 아, 신선식품이면 당일 배송이 아니고 여기는 당일 배송이 없으니까 이 길 바로 가는 걸로. 그리고 뒤집거나 던지거나 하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냈습니다. 이렇게 안전 배송할 거니까요. 어, 이거 오늘은 일요일이고 내일 아침에 아저씨가 수거하러 오십니다. 안녕. 조금만 기다려주세요.